안녕하십니까, 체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하이젠 알앤엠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최근에 이 종목이 갑자기 하루 만에 엄청난 급락이 어제 한번 나왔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 종목 결국 지금 최대 주주, 결국에 지금 매도 물량이 나온 거 아니냐, 벤처캐피탈의 물량들이 나온 거 아니냐라고 걱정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이 하락에 대해서 왜 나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만약에 이 종목이 오른다라고 하면 여러분께서 어떻게 이 종목을 매수 매도하면 되는지 제가 이 두 가지 포인트를 같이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종목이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이십칠일 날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팔 개월짜리 물량들, 다노코프 외 여덟 개 회사라고 해서 이천삼백만 주가 십이월 이십칠일 날에 풀렸어요. 그럼 얼마 되지 않았었죠. 근데 갑자기 왜 어제 여러분들한테 이 물량이 풀려서 떨어졌냐 라는 말이 나왔냐면, 결국 최근에 이 물량들은 진작에 풀렸지만 갑자기 어제 주가가 떨어져서라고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분 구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어때요? 지금 최대 주주가 결국 다노코프인데 이 다노코프가 사실 이 물량들을 얘들이 다 매도를 했을까요? 에 대해서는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뒤로는 결국 벤처캐피탈의 물량들은 진작에 보호예수 물량들이 풀리고 나서 이미 거래가 오랫동안 됐던 거기 때문에 사실 갑자기 이 물량들이 엊그저께 쏟아지면서 하락이 나왔다라는 거는 결국 잘못된 판단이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결국 이 하락의 진짜 이유는 결국 누군가의 장난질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왜요? 결국 보세요. 최근에 얘가 여기서 급락이 나왔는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결국에 보호예수가 풀렸던 이십칠일 날 전후 해서 보시면 여기, 여기죠, 여기. 오히려 이날 이후로 주가가 한 번 더 올라갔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 만약에 이 물량들이 바로 출하될 목적이었으면요, 얘들이 이렇게 주가를 올렸을까에 대해서는 그러지 않았을 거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합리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는, 그러면 지금이 고점이냐 거품이냐에 대해서는 절대 그러지 않을 거예요. 이번 연도부터 본격적으로 로봇에 뭐가 있죠? 양산기에 들어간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번에 양산기가 되면서 결국에 액추에이터 관련된 부품사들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온 거고, 결국 거기 따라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로봇주들이 다시 한번 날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재료들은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소리고, 그 말은 결국 우리가 지금 매도를 하는 것보다는 가져가는 게 절대적으로 유리할 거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지금 단기적으로 보면 큰 하락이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추세를 보시면 얘가 결국 추세를 아직까지는 꺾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결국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간중간 흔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에 주가를 끌어올린 거 보면 결국 얘가 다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결국 여러분께서 이 하락에 오히려 우리는 매수기회를 잡아보는 게 가장 좋겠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이 노란봉투법인데요. 우리나라의 결국에 언제 시행이 되죠? 이번 연도 삼월 십일 날에 시행이 되죠. 자, 그러면 앞으로 딱 두 달 남았어요. 그럼 두 달 뒤에 이 법이 나오면요, 결국 어떤 수혜가 있을까요? 결국에 자동화 설비 쪽이나 스마트 팩토리 쪽에 관련된 섹터들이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그럼 결국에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반영이 되는 그 기간은 결국 한 달 전후가 가장 극대화되기 때문에 결국 이월 달에 우리는 한번 분명히 매도 기회가 올 거다. 이렇게도 접근을 하셔도 여러분께서 굳이 여기서 흔들릴 필요는 없겠다라는 거겠죠. 무슨 말인지 아셨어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께서 분명히 차트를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상당히 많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추세는 살아있다라고 보셔야 되고, 결국 박스권에서 지금 여러분들을 흔들고 있지만 그것들을 흔드는 것보다는 결국 이번 하락을 기회로 잡는 게 오히려 승률을 더 높일 수 있을 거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하겠죠. 그럼 네가 말하는 고점과 저점이 도대체 언젠데, 그리고 내가 지금 물려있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 종목을 매도하면 될까, 타이밍이나 뉴스 같은 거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하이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언제 한번 여러분들께서 매수 또는 매도하면 되는지 제가 어차피 이거 한번 보내드릴 거고, 관련된 뉴스 같은 것들도 제가 꾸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만약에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여기다가 제 핸드폰으로 하이젠 남기시면 되고, 숫자 칠도 같이 남기시면 실제로 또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할 만한 저평가된 종목들이 뭔지 같이 또 공유해드릴 거니까, 만약에 여러분께서도 다른 종목들 중에 우리가 저평가된 종목들이 뭐가 있는지 알고 싶다, 제가 실제로 어떤 종목 투자하고 있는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칠 남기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궁금하다 하시는 것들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죠. 돈 내는 거 없고요. 리딩방 운영하지 않으니까 부담없이 여러분께서 문자 주시면 여러분께서 필요할 만한 정보들을 같이 공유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차트로 돌아가서요. 결국 이 종목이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그러면 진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벤처 캐피탈의 매도가 있었냐라는 거를 보면요. 결국 보호예수가 풀렸던 이십구일부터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까요? 자, 이때부터 우리가 보면 아시겠지만 결국 한번 주가를 올렸을 때 개인들이 매도를 하고 외인들이랑 기관들이 매수를 했죠. 물론 보시면 어제 하락에 분명히 기법 쪽에서 오십일억씩 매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물량이 분명히 우리가 주목을 해볼 필요는 있지만 이게 분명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완전한 지금 exit 물량이다라고 보기는 상당히 어렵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물량들을 누가 가져갔냐고 우리가 보면요. 개인들도 가져가긴 했지만 여기 보시면 금투 쪽에서도 물량들을 많이 가져갔어요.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다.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 하락이 나왔지만 결국 그 물량들이 더 많이 나오지 않았고 오히려 금투 쪽에서 꾸준한 매수가 나오면서 결국 지금 기관의 매수가 받쳐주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거는 창구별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당장 매도를 어제 했던 창구가 바로 미래에셋 쪽이었죠. 미래에셋 쪽에서 분명히 누군가 기법 쪽에서 매도가 있었고 그 물량들을 나머지 창구에서 가져갔는데 무조건적으로 전량을 다 개인들이 가져갔다라고 보기는 상당히 어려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제 매도했던 이 물량의 정체가 분명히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벤처 캐피탈일 가능성이 높지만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최대 주주인 다노코프일 가능성은 상당히 적다. 이렇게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분명히 이 하락이 한 번 더 하락을 이끌면서 주가를 떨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는 거는 여기 칠만 팔백 원이 영원한 고점이 아니라 분명히 한 번은 우리가 일월 말이나 이월 달쯤에서 얘가 한 번은 터치하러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당장 여기서 매도를 할 필요는 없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께서 이 종목을 한 번은 내가 가지고 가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거다라는 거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께서 이 종목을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이구 육육으로 하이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돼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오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오월 이십칠일 날에 여러분한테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사백팔십칠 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칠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